언제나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 늘 그 사랑 가운데 살아가게 하심을 너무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께 나아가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어느 날보다 어떤 때보다 더욱더 주님과 함께하게 도와주시고 주님을 붙들고 주님께 소망을 두며 주님만을 바라보고 나아가는 오늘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세상에 소망을 두는 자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며 그 소망 가운데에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 삶 가운데에 보고 느끼고 경험하는 귀한 삶이 오늘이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기도합니다. 주님 간구합니다. 주님 소망합니다. 주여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오직 하나님께만 아버지 그 소망을 두는, 그리하여 그 소망대로 이끄시는 그 주님과 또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나아가는 우리들의 멋진 오늘의 삶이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아플 때에도 기도합니다. 아버지 외로울 때에도 기도합니다. 우리에게 많은 일들이 있을 그 모든 순간에도 오직 주님께만 아뢰오니 주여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할 줄 믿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시옵소서. 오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24장입니다. 우리 44절로 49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너희에게 말한 바 곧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리라 한 말이 이것이라 하시고 이에 그들의 마음을 열어 성경을 깨닫게 하시고 또 이르시되 이같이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고 제3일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것과 또 그의 이름으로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에서 시작하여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이 기록되었으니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볼지어다 내가 내 아버지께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으로 입혀질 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은 제자들을 찾아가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그들과 늘 함께 했던 것처럼, 늘 말씀하시던 것처럼 그들을 가르치시고 그들을 사랑하시고 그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늘 그랬듯이 예수님은 말씀을 이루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이 우리의 삶 가운데 삶이 되도록 만들어 주셨습니다. 직접 본을 보이시고 우리들에게 그 길을 따라오라 말씀하셨던 분이 우리의 주님입니다. 제자들은 그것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제자들은 그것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언제나 주님은 그들에게 말씀하셨다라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됩니다. 여러분들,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제자들에게 가셔서 다른 것을 하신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늘 그들에게 평강을 빌었고 그들이 평강하여 지기를 원했고 또 그들 가운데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그들의 주인 되어 주기를 원했습니다. 깨닫지 못하는 자들에게, 믿지 못하는 자들에게 직접 보이시고 그 모든 증거를 만지게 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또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말씀이 이루어지게 하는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시기 위해서 그 모든 것들을 다 담당하셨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때에 무엇입니까? 그들이 성경을 깨닫게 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말씀 가운데 앞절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에 그들의 마음을 열어 성경을 깨닫게 하셨다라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그들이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깨닫지 못했던 것은 뭐냐면 그들의 마음이 닫혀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말씀이 닫혀진 문을 통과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억지로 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에 구원받는 자녀가 되게 하시고 또 우리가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아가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마음을 열지 않으면 그것이 우리와는 상관이 없게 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주님 말씀하십니다. 그들의 마음을 열어주셨다. 즉 우리가 그 마음 가운데, 우리 마음 가운데 오직 하나님의 뜻대로 오늘도 살아가야지라고 한다면 우리의 마음을 또 우리의 생각을 주님께 맡겨야 되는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 가장 필요한 것, 가장 소망하는 것을 우리들에게 허락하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무엇을 원하고 무엇을 소망하십니까? 오늘도 무엇을 위하여 달려가십니까? 그렇다면 그 모든 것 가운데에 얻기를 원한다면, 그 모든 것 가운데에서 진정으로 축복된 삶을 살아가기를 원한다면 우리의 가치관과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을 주님께 맡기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바꾸어 주실 것입니다. 깨닫게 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또 말씀하십니다. 이제 주님은 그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그것이었습니다. 뭐예요? 이 모든 것이 전파될 것인데 그 전파의 시작이 어디라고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말씀하셨던, 너희가 그것을 떠나지 말라 하셨던 예루살렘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듣고 또 그 복음을 듣고 회개하여 그곳에 성령의 역사가 임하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랬고 우리 가정이 그랬고 우리 자녀들이 그랬기 때문입니다. 제자들에게 말합니다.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뭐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능력을 우리들에게 주겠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늘로부터 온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들 모든 역사의 시작은 바로 우리의 삶에 있는, 내가 있는 그곳입니다. 그곳에 성령의 역사가 임하는 것입니다. 그건 무엇입니까? 기다려야 돼요. 그리고 그 능력을 믿고 나아가야 돼요. 그러면 주님이 그 모든 것 가운데 열매 맺게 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 바로 주님을 믿고 그 주님께 나의 삶을 맡기는 것입니다. 내가 무엇을 할 수 있다라가 아니라 모든 것을 가능케 하신 주님을 바라보자라는 것입니다. 아픈 자가 소망하는 것이 있습니다. 사업을 운영하는 자가 또 직장, 또 학업, 군대에 또 많은 삶의 모든 영역 가운데 소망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 소망을 이루시는 분이 누구라고요? 주님이라고 하십니다. 오늘 우리가 진정으로 살아가기를 원하는 것은 말씀을 온전히 믿고 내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고 나의 마음에 활짝 열어서 주의 말씀이 주님이 역사하시도록 그 주님의 역사함을 따라 오늘도 살아가는 주님의 복된 하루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